제 제자로부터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교수님은 유튜브 강의에서 좀 재미가 있게 하면 좋겠다. <laughs> 그러면 구독자가 많이 늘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실 제 강의가 재미하고 좀 먼 것 같습니다. 미안합니다. 사실 제가요, 그 대중 강의하고 대면 강의하고 하면 강의 참 재미있어요. 근데 왠지 유튜브를 찍으면 <laughs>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저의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이 대화의 기술을 계속 또 구독해 주시고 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뭐 어떡하겠습니까? 재미없는 사람인 걸 어떡하겠습니까? <laughs> 저도 제 나름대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노력할지는 모르겠지만 또 뭐 우리 재밌게 만들어 가봅시다. 제가 여러분과 지금 계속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 것은 소통심리학입니다. 이 소통심리학은 대화의 기술입니다. 사실 제가 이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과목이 상담심리학입니다. 상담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요, 이 상담 기술입니다. 상담 기술은 곧 대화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우리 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상담 기술은 곧 basic counseling skill이다. 상담에서 가장 핵심적이면서 가장 중요한 기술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대화의 기술에서 실제적인 기술적 차원을 앞에서는 관심의 기술에 대해서 강의해드렸고, 두 번째는 경청의 기술에 대해서 강의해드렸습니다. 이 세 번째가 이제 공감의 기술입니다. 이 공감의 기술에서도 오늘은 두 번째 강의를 해드립니다. 제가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에토스, 페토스, 파토스, 로고스. 그 중에 제일은 파토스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 글을 제목을 정하기까지 사실 고민이 많이 되었습니다. 어떤 제목을 정할까 생각하다가 성경에, 신약 성경에 고린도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 아침에 이 제목을 번뜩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대화에서, 커뮤니케이션에서 중요한 것이 에토스와 파토스와 로고스라. 그 중에 제일은 파토스라.
그럼 이 파토스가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주로 웅변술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자기의 지식이나 자기의 앎을 토의와 토론을 하면서 이렇게 서로 설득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사람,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는 수사학이라는 것을 말했습니다. 수사학이 오늘날로 말하면 웅변술이죠. 스피치 기술입니다. 이 한자로 보면 이랬습니다. 닦을 숫자, 그 다음 말사자, 배울 학자라. 수사학은 내가 말을 하는 것을 배우는 학문이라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죠. 웅변입니다. 저도 제 고향이 경남 거창군 남원면 지산내 천동 357번지인데 제가 참 여러분은 믿기진 않겠지만 초등학교 5학년 때 시골에서 참 웅변을 했습니다. 우리 반 대표로 나가서 이 학교 교정 마당에서 전교생 앞에서 막 웅변하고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뭐 등수는 몇 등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웅변을 했습니다. 이 그리스도 시대에도 철학자들이 웅변을 통하여서 사람들을 설득하는 그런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학문의 세계를 이렇게 넓혀갔습니다. 논리적으로 말하는 기술을 배우는 것이 수사학, 닦을 숫자, 말사자, 배울 학자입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요, 이 수사학에서 꼭 세 가지를 갖추어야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이 에토스입니다. 두 번째가 파토스입니다. 세 번째가 로고스입니다. 그럼 우리가 사람들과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가르치거나 또한 지도자가 되거나 또한 CEO가 되거나 아니면 선생이 되거나 심지어 조금 더 줄여서 말하면 부모가 되고 아니 또 다른 사람에게 뭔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되는 사람들에게는 말을 아니할 수 없습니다. 사실 오늘날 시대는 이 수사학을 배워야 됩니다. 사실 우리들도 연애를 한다든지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어갈 때 말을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사실 내가 아무리 작은 사람이 됐다 할지라도 내가 어떤 일을 할 때도 나는 누군가에게는, 한 사람에게는 영향력을 주는 사람입니다. 뭐로서요? 말로서 영향을 줍니다. 그럼 우리도 말하는 기술을 배워야 됩니다. 제가 다음에 기회 있으면 이 말하는 기술에 대해서 또 시리즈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제 노트북에 보면 강의가 무궁무진합니다. <laughs> 절대 그는 사기 아닙니다. 제 노트북에는 정말 강의가 무궁무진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 커뮤니케이션 이 강의가 끝나고 나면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스피치에 대해서, 말하는 기술에 대해서 또 학문적으로 제가 정의해 드리겠습니다만, 우리가 누구에게 말을 합니다. 그럼 우리도 에토스를 갖춘 사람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파토스를 갖춘 사람이 돼야 되고, 세 번째는 로고스를 갖춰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합체가 될 때에 우리는 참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에토스가 뭐냐? 에토스는요, 그 사람의 인성입니다. 그 사람의 성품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대화를 하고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려면 내가 먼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 동양 사상에서 와보면 유학 있잖아요. 선비유자 배울 학자라. 이 선비라는 것은, 그래서 공자께서는 선비가 되는 조건이 있다 했습니다. 바로 어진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 공자의 제자 200년 후의 제자 맹자께서는 이렇게 말했죠. 진정한 선비가 뭐냐? 자기를 닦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숙이라 닦으술자 몽기자라 수신이라. 우리가 성품이 돼야 되고 선비가 돼야 된다. 선비가 뭐냐? 인의 예지를 갖춘 사람이 돼야 된다. 인의 예지를 갖춘 사람이 바로 성품이 된 사람이고, 성품이 된 사람이 바로 선비고, 이 사람이 내가 누군가에게 말할 때에 신뢰성을 내 말에 신뢰성이 있어야 됩니다. 사실 우리 다 그렇습니다. <laughs> 내 말에 신뢰성이 있어야 됩니다. 말은 청상유수로 잘합니다. 청상유수로 잘하는데 그 사람 말에 신뢰성이 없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기꾼이라 이렇게 말하죠. 정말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려면 내 말에 신뢰성을 갖추려면 내가 평소에 일상생활에서 된 사람 되어야 됩니다. 이 파토스는 이런 뜻입니다. 파토스는 바로 감성의 부분입니다. 파토스는요, 이 에토스는 말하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이 파토스는요, 말하는 사람에게는 뭐냐? 화자에게는 감성이 있어야 됩니다. 민감성이 있어야 됩니다. 민감성 뭐냐? 청자. 내 말을 듣는 사람에 있어서, 야, 저 사람의 감정이 뭘까? 야, 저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을까? 다른 말로 하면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가슴에 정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이 그 초코파이가 있잖아요. 초코파이의 선전 문구에 정자가 따뜻할 정이라. 이 파토스는 따뜻할 정이라. 이 공자께서는 이 말을 인의 마음이라, 사랑의 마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고스는 뭐냐? 그래서 파토스를 보면 다른 것 무엇보다도 상대방의 말을 가슴으로 내가 받아들이는 것. 멋있잖아요. 상대방의 말을 가슴으로 받아들인다. 상대방의 말을 귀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다. 상대방의 말을 머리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다. 상대방의 말을 가슴으로 받아들인다. <laughs> 내가 상대방의 말을 가슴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내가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는 것이라. 이것을 앞에서 말했던 경청이라. 기울일 경자 들을 청이라. 기울여 듣는다. 무엇을 기울여 들을까? 나의 귀를 상대에게 집중한다. 나의 눈을 상대에게 집중한다. 나의 가슴을 상대에게 집중한다. 나의 귀와 나의 눈과 나의 가슴을 상대에게 기울여 듣다 보면 이게 내가 집중하는 것이라. 그때 나는 사라져갖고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또 이 가슴으로 듣는 건 뭐냐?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듣는 것이다. 공자께서는 이걸 인애의 마음으로 듣는 것이다. 측은지심의 마음으로 듣는, 맹자께서는 이것을 측은지심의 마음으로 듣는 것이다. 석가세존께서는 자비의 마음으로 듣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마음으로 듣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파토스다. 이렇게 말을 했죠. 한마디로 말하면 파토스는 내가 가슴으로 상대를 받아들인 것이다. 가슴으로 상대의 말을 받아들인 것이다. 상대의 말을 내가 가슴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상대를 내가 가슴으로 받아들인 것이다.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다. 사랑은 상대의 말을 가슴으로 받아들인 것이다. 이것이 곧 파토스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로고스가 있습니다. 로고스는요, 이 화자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성이 작동됩니다. 내가 말을 할 때 상대에게 논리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을 할 때는 나의 말에는 논리가 있어야 된다. 논리가 있어야 상대를 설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이것을 수사학의 세 가지 조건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요, 이것을 설득의 세 가지 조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설득에 관련된 책들을 읽거나 유튜브를 듣거나 아니면 설득에 관련된 이 설득의 기술을 관련된 책들을 읽어보면 설득의 세 가지 조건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에토스, 파토스, 로고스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웅변을 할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때에는 이 수사학에서는 이 세 가지가 함께 가야 된다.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에토스라 말했습니다. 말하는 사람의 성품이라, 말하는 사람의 인성이라, 말하는 사람의 됨됨이라. 일상생활 속에서 그 사람이 인성이 되고 선비가 되고 성품이 될 때에 그 사람의 말에 신뢰성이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커뮤니케이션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대화의 기술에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저는 누군가 저에게 대화에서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요? 라고 이렇게 제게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파토스라고 대답하고 싶습니다. 파토스가 가장 중요하다. 그러나 파토스가 가장 중요하지만 그 밑에는 에토스, 로고스 함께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수사학을 보면서 우리가 대화를 하는 우리가 수사학을 통해서 배울 점이 있다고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에토스, 성품을 통해서는 뭘 배울 수 있느냐? 이 성품을 내가 누군가 대화할 때 상대방에게 내 말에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내가 인성을 갖출 때 내 말에 신뢰성을 갖출 수 있는 것이죠. 이 감성은 사실 우리의 이 파토스, 이 민감성, 상대의 감정을 내가 섬세하게 읽을 수 있는 이런 능력은, 사랑의 마음은 상대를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큰 동기 유발을 준다는 것입니다. 오늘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이 자녀를 키우신다면 사실 자녀에게 가장 큰 변화의 동기 유발을 줄 수 있는 것은요, 사실 감성입니다. 나의 민감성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오늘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이 회사에서나 또 직장에서나 이곳에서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면 정말 나의 이 사람들의, 나의 직장 동료들의 이 감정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이성은 바로 논리적으로 상대방을 설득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대화를 할 때는 우리가 많은 사람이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논리적으로 상대방에게 말을 해서 설득을 할 수 있다. <laughs> 이걸 자녀들이 잘못 들으니까 잔소리라 하고요. 사회에서는 또 꼰대짓 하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논리만 이 이성으로 말한 것은 이 세 가지가 우리가 다 같이 갖춰야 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상대방을 어떻게 설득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대화를 합니다. 우리가 보편적으로 상대방을 설득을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여러분은 설득할 수 있습니까? 평소에 여러분은 어떻게 상대방을 설득합니까? 제가 이런 질문을 해보면, 자, 여러분은 논리로 상대방을 설득합니까? 우리가 보편적으로 내가 말을 잘하면, 내 말에 논리가 있으면 상대방이 설득이 된다. <laughs> 저도 얼마 전에 제가 기독교인입니다. 예, 기독교인인데 얼마 전에 이번 주 화요일입니다. 전국 여전도회 이 신년 부흥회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곳에 가서 전국에서 여전도 회원들고 설교를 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스피치나 설교나 강의를 논리적으로 하면 상대를 설득한다. 그 이전에 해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 논리로만 상대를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정서 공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과 내가 논리 이전에 이 정서가 공유가 돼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봤습니다. 논리로 상대방을 설득을 한다. 내가 이성으로만, 로고스로만 상대를 설득을 하라고 하면요, 이렇게 됩니다. 논리적으로 상대를, 그러면 이렇게 가슴에 뻥 뚫리게 됩니다. 우리 그 가수 백지영 씨의 노래가 있잖아요. 총 맞은 것처럼. 내가 누군가에게 이성으로 논리적으로만 설득을 하라고 총 맞은 것처럼 띠리리 띠리 띠리리 이렇게 된다는 거죠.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상처를 주는 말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설득하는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바로 정서 공유가 일어나야 됩니다. 파토스를 활용해야 됩니다. 감성을 활용해야 됩니다. 자, 이 그림을 가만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논리가 물입니다. 여기 물이 있습니다. 물이 있습니다. 물이 우리 집까지 도로로면 수도관이 있습니다. 수도관이 정서 공유입니다. 자, 다시 말합니다. 물은 논리고 수도관은 정서 공유. 여기 한번 보시죠. 보시죠. 자, 이때는 화면을 보셔야 됩니다. 정서 공유입니다. 수도관은 정서 공유입니다. 제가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이 제 질문 받거든. 여러분이 강의 듣는 이 장소에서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이 중요합니까? 정서, 물이 중요합니까? 수도관이 중요합니까? 제가 다시 묻습니다. 물이 핵심입니까? 정서 공유가 핵심입니까? 아니, 다시, 아이고, 제가 질문 잘못했습니다. 다시 질문 드립니다. 미안합니다. 자, 물이 핵심입니까? 수도관이 핵심입니까? 물이 중요합니까? 수도관이 중요합니까? 네네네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뭐라 생각하십니까? 네네네네. 네, 어떤 분은 뭐, 아, 물입니다. 어떤 분은 뭐, 수도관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사실은 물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이 핵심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여러분의 말에는 논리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나 물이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우리 집까지 오는데 수도관이 매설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물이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우리 집까지 나에게 내가 샤워를 하고 내가 물을 마시고 내가 뭐 요리를 하거나 내가 설거지를 하더라도 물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물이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우리 집까지 수도관이 매설되어 있고 공사되어 있지 않으면 그 물은 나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것이죠. 똑같습니다. 상대를 설득하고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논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말에는 논리가 있어야 됩니다. 이성이 작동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하는 기술을 배워야 됩니다. 수사학을 배워야 됩니다. 웅변술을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과 대화할 때도 여러분의 말에는 분명히 핵심이 있어야 되고 논리가 있어야 됩니다. 잘 전달해야 됩니다. 그러나 전달할 때 우리 자녀와 내가, 또 상대방과 내가, 애인과 내가, 나와 뭐가 돼 있어야 되느냐? 뭐가 돼 있어야 되는가 하면 수도관 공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정서 공유가 먼저 일어나요. 그래요. 우리 많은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이 말로서 상대를 설득할 수 있고 말 욱하고 또 막 까음을 함 지르고 이렇게 놓으면 먼저 상대는 상처를 다 받았거든요. 그럼 정서 공유가 안 되거든요. 마음의 문을 닫았거든요. 그때 아무리 말해봐야 잔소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의 대문호 이 도스토옙스키는 이런 말했습니다. 잔소리는 백해 무익이라. 아무리 내가 <laughs> 논리적으로 말해도 그 사람과 내가 수도가 마음과 마음을 잇는 수도관 공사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것은 바로 백해무익이라 이랬습니다. 그래서 대화의 조건은 이것입니다. 대화의 조건은 뭐냐? 대화는 논리적인 것이다. Yes or no? 대화는 논리적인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Yes or no? 예 아니면 또는 아니요? 뭡니까? No입니다. 대화는 논리가 아니라 먼저 정서 공유가 일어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대화에서는 먼저 정서 공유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논리가 따라와야 됩니다. 제가 볼 때 <laughs> 제 경험상 저도 뭐 학교에서도 강의하고 또 막 수많은 기업체에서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참 그래도 꽤 인기 있는 강사입니다. <laughs> 하고 있습니다만은 강의도 결국은 나의 청중과 정서 공유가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이 논리가 가야 됩니다. 그래서 대화에도 먼저 정서 공유의 작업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논리가. 그래서 오늘 강의 듣는 여러분들이 지금 누군가 대화할 때 그 자리에 갔을 때 먼저 노력하십시오. 그 사람과 내가 정서 공유를 하도록 노력하십시오. 이 그림 한번 보시죠. <laughs> 그림 한번 보시죠. 개 두 마리가, 이 강아지 두 마리가 이 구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구름을 바라보면서 뭐라 하느냐? 구름 보고 둘 다가 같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 아, 뼈다귀구나. 이야, 군자는 화이부동이라. 군자는 선비는 화이부동이라. 진짜 대화를 잘하는 사람은 그 사람과 함께 내가 그 사람과 조화를 이루면서 나와 같으라고 말하지 않는다. 조화가 뭐냐? 그 사람과 내가, 여러분 아시죠? 정서 공유가 일어나야 된다. 그래서 이런 말합니다.
다른 사람과 이 정서 공유를 하지 못하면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내가 아무리 말을 잘하고 설득력이 있고 아무리 그 사람이 잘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과 내가 정서 공유가 일어나지 않으면 마음을 움직이, 소통이 뭐요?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 소통하면 이 말이 통한다 하는데 말이 통하면 그 사람과 내가 정서 공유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탁월한 커뮤니케이터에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즉 다른 말 파토스. 파토스의 역량을 키우기를 원하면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 상대의 감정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대화에도 사실 지향적 대화와 관계 지향적 대화가 있다 했습니다. 사실 지향적 대화는 내용을 중심으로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관계 지향적 대화는 감정을 중심으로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대화할 때 내가 파토스의 역량을 키우기를 원하면 먼저 내용과 감정이 전달될 때에 내용은 일단은 뒤로 밀어두고 상대의 감정을 들으려고 노력하십시오. 상대의 감정을 들으려고 노력하십시오. 상대의 감정을 듣고 두 번째, 상대의 감정 일단은 수용을 해야 됩니다. 감정에는 희노애락이 있습니다. 사실 감정에는 나쁜 감정은 없습니다. 내가 일단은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감정을 표현, 화를 표현할 때에, 분노를 표현할 때, 섭섭함을 표현할 때에도 일단은 그 감정을 내가 수용을 해야 됩니다. 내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것이 파토스의 역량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내가 그 감정을 수용했으면 그 감정을 나누어야 됩니다. 나눈다, 감정을 나눈다, 감정을 나눈다는 것이 이런 뜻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내가 객관적으로 언어로 읽어주는 것, 읽어주는 이것은 거울의 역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상대의 감정을 잘 듣고, 내가 그 상대의 감정을 듣고 그 감정을 파악했으면 일단은 그 감정을 내가 그대로 내가 수용합니다. 일단은 그대로 수용했으면 내가 상대의 감정의 거울의 역할이 돼가지고 그 감정을 내가 객관적으로 읽어주는 것. 이것이 파토스의 역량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설득이 뭐냐? 이렇게 하면 마음과 마음을 잇게 되는 것이죠. 선비라는 것은 내 주장을 먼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것을 상대에게 심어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먼저 작업이 상대를 감동시키는 겁니다. 상대를 감동시키는 방법은 상대와 내가 정서 공유가 일어나야 됩니다. 내가 상대방의 감정을 중심으로 두고, 두 번째 그 감정을 내가 수용하고, 그 감정을 수용했으면 내가 그 감정을 내가 객관적으로 읽어주고, 이럴 때 이것이 민감성 훈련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제 강의를 이렇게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참 여러분의 도움으로 또 힘을 내서 강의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강의를 듣고 좀 더 학문적으로 도움을 받고 싶으면 마음을 움직이는 커뮤니케이션 이 책이 있습니다. 제가 썼습니다. 출판사는 시그마 북스입니다. 아마 이 책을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좀 더 깊이 알고 싶은 이 책을 통해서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이 박민수 교수 상담TV 유튜브를 통해서 또 저와 만남을 가지고 시청해 주시고 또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이 강의를 듣고 야, 나한테 도움이 된다면 또 구독도 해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주위 사람들한테 소문을 내서 정말 우리 모두 다가 탁월한 communicator가 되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